나가우르 성은 사 세기에 흙벽돌로 축성을 했습니다. 십일 세기와 십이 세기 무슬림의 침공을 받아 오래된 진흙성을 현재와 같이 돌로 교체했지요. 무굴 황제들이 십팔 세기에 주요 건물들을 건축했습니다. 십이 세기에 건축된 성벽은 일 점 오 킬로미터로 스물여덟 개의 감시탑이 있는 내성과 외성의 쌍둥이 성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가우르 요새는 라지푸트와 무굴 건축의 아름다운 융합으로 정원, 사원, 분수 등 새로운 구조가 추가되었습니다. 나갈고 나고르. 나가우르 요새 정문 시레폴에는 코끼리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해 새로 만든 송곳이 박혀 있습니다. 라자스탄의 많은 요새가 언덕에 있지만 나가우르 포트는 평지에 중세 무역로를 따라 서 있습니다. 넓은 평원으로 둘러싸인 요새는 방어를 위해 통치자의 군사력과 경제력에만 의존했습니다. 첫 번째 성벽의 경내에는 사원이나 모스크 및 궁전이 있으며 성을 지배한 통치자들에 의해 수세기에 걸쳐 지어졌습니다. 세 번째 성문을 들어서야 완전히 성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나가우르에는 두 개의 요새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이차트라가르 요새이고 다른 하나는 쿠차만 요새입니다. 도시 성곽인 아이차트라가르 요새는 두건을 쓴 코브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타일 붙이고 저저는 뭐 흙 관리하고 그러네.
그리고 나가우르 요새에는 두 개의 사원이 있습니다. 하나는 크리슈나 만디르이고 다른 하나는 가네시 사원입니다.
예, operating. Operating 왜요?
이 사원들 안에는 초기 시대의 그림과 건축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Lucky lucky.
구십 개의 분수가 있는 고도의 물관리 시스템도 돋보입니다. 또한 요새의 건물과 공간은 안팎으로 수피 음악 축제의 공간으로 이용됩니다. 악바르 마할은 천오백오십육 년 아즈메리 통치자로부터 나가우르를 탈환한 것을 기념하여 지었습니다.
Run and Nagaur Naresh small Begum Maharani princess
음, 마하라니 princess.
princess हाँ जी, अमर सिंह जी की। Arms animals and um, arms or any other than Jodhpur Fort.
음.
Maharaja take arms and and arms जितने भी जो अस्त्र शस्त्र आर्म्स वगैरह
아히차트라가르 요세는 나가우르 요새로 불리는데 나가우르 시내의 중심부에 있습니다.
Mehrangana of Jodhpur.
이 요새는 독특한 물 재활용 시스템을 가진 라지푸트 무굴 양식의 요새입니다. 악바르 마할의 미술과 건축은 무굴과 라지푸트 예술의 융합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Palace.
정교한 창문 장식과 문양이 돋보입니다. 아바 마할은 오늘날 나가우르 요새에서 가장 화려한 건축물입니다.
아바메
하맘이나 분수대, 수로 등을 통해서 실내가 아름답게 보이도록 설계했습니다.
아바마할.
아바마할의 벽과 천장은 전체를 정교한 프레스코화와 그림으로 장식을 했습니다.
Side by.